예레미야 2장 20절에서 28절 우상 중독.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20절에서 23절 말씀에 네가 옛적부터 내 멍에를 꽂고 내 결박을 끊으며 말하기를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모든 높은 산 위에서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너는 몸을 굽혀 행함하로다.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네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됨은 어찌 됨이냐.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네가 제물로 스스로 씻으며 네가 많은 비누를 쓸지라도 네 죄악이 내 앞에 그대로 있으리니 네가 어찌 말하기를 나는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다, 바알들의 뒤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. 골짜기 속에 있는 네 길을 보라. 네 행한 바를 알 것이니라. 발이 빠른 암낙타가 그의 길을 어지러이 달리는 것과 같았으며 라는 구절을 통해 우상숭배에 빠진 백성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교훈과 명령을 짐으로 여기게 되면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올무처럼 여기거나 하나님에게서 벗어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은 파멸로 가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우리가 이러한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지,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생각들을 하면서도 우리 스스로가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으로 가득 찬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 또한 우리 스스로가 가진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을 우리의 이웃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어야 하고, 우리가 보고 듣고 느꼈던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려고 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웃들과 소통하며 공감할 수 있어야만 하나님의 참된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게 있는 계기를 마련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묵상할 수가 있었습니다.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과의 소통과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갈 수가 있을 것이고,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우리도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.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.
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.